LW 무선마이크 언박싱을 해보겠습니다. MYFIX에서 나온 2채널 무선마이크 시스템. 자, 이렇게 리시버가 안에 있고요. 굉장히 심플합니다. 반유 사이즈고 스틸 재질로 되어 있어서 굉장히 견고하게 만들어져 있습니다. 집어 던져도 될 것 같은 굉장히 견고하게 만들어져 있고요. 밑에는 이렇게 핸드마이크 두 개의 구성으로 되어 있습니다. 이걸 한번 세팅 한번 해도록 하겠습니다. 로드 안테나가 기본적으로 여기 이렇게 달려 있고요. 전기를 켜보면은 채널을 가리키는 숫자예요. 그래서 총 1부터 50까지 채널이 있어요. 그래서 총 이제 50가지 주파수를 가변할 수 있고요. 주파수를 이제 변경할 때는 이 세트 버튼을 이제 길게 눌러줘요. 3초, 2초 정도 누르면 이렇게 껌뻑껌뻑 거립니다. 이 껌뻑껌뻑 거릴 때 세트 버튼을 눌러주시면 이렇게 숫자가 한 칸씩 올라가요. 그래서 내가 원하는 채널에 세팅을 하면 됩니다. 저는 이제 2번을 A 채널은 이제 2번 채널로 하고 3번은 9번으로 한번 세팅을 해보겠습니다. 3, 4, 9번. 이렇게 놔두면은 깜빡깜빡 거리다가 이제 멈춰요. 그러면은 채널 주파수가 변동이 된 겁니다. 자, 핸드마이크 이제 배터리는 여기 배터리 덮개를 풀고요. 이렇게 AA 건전지 두 개가 들어가게 되어 있습니다. 이제 뚜껑을 닫으면 되는데 그 전에 이제 전원을 켜보면 제가 이 주파수를 변동을 했기 때문에 핸드마이크와 지금 수신기가, 송수신기가 싱크가 지금 안 되어 있는 상태예요. 그래서 동기화를 시켜야 되는데 이 덮개를 열어보면 여기 핸드마이크에 IR이라는 센서가 있어요. 그래서 이 IR 센서와 지금 이 수신기의 이 부분, 이 센서와 마주보게 한 상태에서 싱크를 잡아야 되는데 어떻게 하냐면은 여기 보면은 A 채널에 IR이 있고 B 채널에 IR이 있어요. 그래서 내가 얘를 이제 A 채널로 맞추겠다. 그러면은 A 채널의 IR 버튼을 한 2초 정도 눌러요. 1초, 2초. 그러면은 빨간색이 껌뻑입니다. 그때 핸드마이크의 IR과 마주보게 합니다.
이제 수신이 동기화 되면은 이렇게 RF에 이렇게 녹색불이 들어와요. 그러면은 이 채널은, 이 핸드마이크는 A 채널에 싱크가 완료된 상태입니다. 시그널이 들어가고 있다는 게 이제 표시가 됩니다. 하나, 둘, 하나, 둘. 이렇게 되면은 세팅이 다 완료된 상태입니다. 그리고 여기 이제 마이크의 그 전원 버튼을 한 번 누르면은 뮤트가 걸려요. 그럼 여기 MUT라고 뮤트라는 이제 그 문구가 나오고, 이렇게 수신기에는 RF가 LED가 점등이 됩니다. 그리고 뮤트를 풀면은 이제 한번 눌러서 뮤트를 풀면은 이제 다시 붙고요. 네, 이렇게 세팅하시면 됩니다.